과자 드실래요? 어때요? 주세요. 주세요. 귀엽게.
주세요.
멋있게.
주세요.
원대형처럼.
주세요.
원디처럼.
주세요.
주세요가 영어로 뭐죠?
Give it to me.
원대형은 동생들 장난을 참 잘 받아준다. 형, 사랑해요. 우리 맘 알죠?
주세요. 귀엽게. 주세요. 귀엽게. 주세요.
주세요.
안 돼. 주세요. 주세요. 귀엽게. 주세요. 조금 더.
주세요.
음가 있게.
주세요.
그래야.
와.
어? 벨트가 안 풀리니까 한번
빨리 주세요.
아, 이럴 때 우리 진짜 막내
음이 탈났어. 여기요.
아.
감사합니다.
멋있게.
주세요.
원대형처럼.
주세요.
원디처럼.
주세요.
주세요가 영어로 뭐죠?
Give it to me.
원대형은 동생들 장난을 참 잘 받아준다.
안 돼. 주세요. 주세요. 귀엽게. 주세요. 조금 더.
주세요.
음가 있게.
주세요.
그래야.
와.
어? 벨트가 안 풀리니까 한번
빨리 주세요.
아, 이럴 때 우리 진짜 막내
음이 탈났어. 여기요.
아.